원산지 증명서 발급을 통해 수입에 있어 불필요한 부대 비용을 줄이고 배송 대행지에서 바로 원산지 표시 작업을 진행하여 국내에서 보수 작업을 해야 하는 위험부담을 줄여 세관 통관 시 깔끔한 진행을 도와드립니다. 수출국과 상호 협정 조약을 바탕으로 관세를 인하 또는 면제받을 수 있는 증명서입니다. 원산지 증명서는 해당 물품 수입 시마다 HS코드별로 청구되는 수수료를 고려하여 비교 계산합니다. CO 발급 시 관세의 차액이 수수료보다 비쌀 경우만 발급하여 비용을 절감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CO를 발급하여 진행 시 할인 또는 면제된 차액의 비용을 청구서에 안내해드립니다. 사업자 통관일 경우 저렴한 비용과 안전한 통관을 위하여 수출국인 중국 현지에서 한국 세관의 기준에 맞게 개별 단위의 용도 및 재질별로 원산지 작업을 의무 실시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작업으로는 스티커, 불멸잉크 도장, 라벨, 꼬리표 등이 있습니다. 스티커는 현품에 부착합니다. 불멸 잉크는 지워지지 않는 잉크로 현품에 도장을 찍습니다. 라벨은 현품의 박음질로 진행합니다. 꼬리표는 라벨로 꼬리표를 다는 작업입니다. 입고된 상품을 바로 발송하지 않을 경우 배송 대행지에 보관해드립니다. 입고 완료일부터 30일까지는 무료로 보관해드리며 초과 시 1일 1CBM당 3,000원씩 부과됩니다.